엄마가 텐트 치고 있어요. 저희 엄마 자야죠? 이따가 엄마 데려가야 돼요. 짜잔, 우리 집에 완성했어요. 엄마 빨리 오세요.
왜 몰라요?
배가 고파서 오자가자 밥을 먹었어요. 고구마도 먹었지요? 이제 자러 갈 거야. 안녕. Good morning. 아침이에요. 밥 먹기 전 보드게임을 할 거예요.
그리고 맞추면 우봉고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이거.
아니!
자, 나는 아침부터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불을 피죠. 아침은 LA 갈비. 겁나게 맛있죠. 아침부터 소주, 고고.
아니. 뭐라 그 염소라고? 다시 해봐.
뭐?
뭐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이렇게 하는 거야?
보드게임 구경하러 왔어요. 재밌는 보드게임이 엄청 많아요.
나왔다. 봐봐, 이거랑 똑같아.
캠핑장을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다 꼬린 시키는 거야.
아까 사온 보드게임을 할게요. 오이냈다! 오늘의 저녁은 돼지갈비예요. 안 먹고 또 재밌는 보드게임을 하재요.
시작. 아, 이건 뭐냐면 오리주물럭인데, 저 뭐야, 불에다가 촉을 한 다음에 지금 프라이팬에다 껐어요.
네.
엄마 매운 거죠? 나도 시큼한 거야?
자꾸 거기 놀이터 갈래. 여기 있나? 도훈이네 캠핑 이야기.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땅땅땅.